네, 2024년 4월 21일 주일 홀리리치의 북토크 긍정확언 20가지를 힘차게 외쳐 빡! 기잖아요. 지금 너무 좋습니다. 날이 지금 시원하고요. 바람 불고. 그러니까 어제 비가 하루 종일 와서 사실 어떠셨어요? 되게 어둡고 막 gloomy, melancholy, 막 우울한 느낌이 들었을 수 있습니다. 저도 사실 아침에 긍정확언 외쳤을 때랑 다르게 밖이 계속 어두우니까 조금 늘어지는 느낌? 밝고 화창한 느낌이 안 들긴 해서 마음이 이렇게 좀 평안치가 않은 것 같았어요. 근데 너무 감사한 건 아침에 딱 1부 예배, 7시 예배쯤 드리고 딱 돌아오는 길에 너무 세상이 이게 달라지는 느낌? 정말 맑게 개면서 공기가 되게 좋다. 와, 와, 창문 열면서 오는데요. 공기가 너무 좋고 시원하고, 역시 비가 오고 나면 하늘이 맑아지잖아요. 그게 필요한 것 같아요. 비가 오면 땅이 굳고, 우리 안에 마음에 비가 오면 또 마음이 단단해질 거고, 공기가 좋아지고 확 휩쓸어 가죠, 먼지를. 그러니 근데 똑같아요. 오늘도 솔로몬 잠언에 보면 자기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재난에서 자기를 지킨대요. 재난을 당하지 않게 지킨다는 거예요. 자기 입과 혀를 지키는 자. 한번 지나가시네. <laughs> 자기 입과 혀를 지키는 자. 수도 없이 100번, 1000번 얘기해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구절이고, 또 마음에 새겨도 <laughs> 제 되게 친한 이웃집 <laughs> 아버님이 지나가시네. 입과 혀를 지키는 자가 삽니다. 어려운 재난에서 벗어납니다. 사람은요, 말로써 주는 기쁨과 상처 두 가지가 양갈래입니다. 완전히. 저도 제가 이제 입술을 조심해야겠다 생각을 이제는 강력하게 할수록 하게 되는데, 나이가 먹을수록 그래요. 특히 어른의 세계에 들어오다 보면 뭐 일터에서든 아니면 뭐 교회에서든 아니면 뭐 동네 이웃과든 어디 가든 간에요, 말로 인해 특히 긴장이 풀렸을 때 내가 뱉은 거 하나하나가 어느새 나도 모르게 전달이 되고, 내가 어떻게 평가가 되고, 어떻게 누군가는 돌에 맞아 죽고 이런 일이 생기죠. 심각한 일을 초래할 수 있거든요. 특히 서로 알지 못하는 관계일 때는 더 조심해야 되고요. 저는 지금 제가 그 열매를 그대로 먹고 정말 타격도 많이 입은 적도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복도 많이 받고 불행도 많이 겪었습니다. 이제는 정말 정말 조심하는 사람. 오늘도 하루가 긴장이 풀리실 수 있는 날인데, 특히 말은요, 마음에 가득한 걸 말로 뱉거든요. 마음에 쌓인 게 나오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전달이 되면 상대들은 이게 그냥 잠깐 뱉은 말이 아니라 이 사람이 가득하게 이렇게 생각했구나 하는 것 때문에 더 깊어지고 깊어지고 더 오해가 커지고 나비 효과가 되는 거예요. 뒷담화가 그래서 무서워요. 실제로 있는 것보다 상상을 더 많이 하게 돼요. 실제 눈앞에서 들었던 것보다. 말을 이제는 사람을 살리는 말로서만 하는 나이. 그리고 이제는 누군가에게 위로와 격려를 저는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지만 그거를 기대하면 안 되는 나이가 되었다라는 거를 정말 정말 인정하게 되고 있습니다. 남을 세워주고 일으켜주는 거는 제가 해야 될 역할이지만 더 이상 누군가에게 계속 위로와 이걸 받기를 아쉽지만 거부해야 되고 이겨내야 됩니다.
그게 어른인 것 같아요. 어른이 될수록 저에게 요구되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 너무 한량없이 어리숙했고 나약했다는 것을 많이 깨닫습니다. 정말 한없이 어른들, 사장님들, 어르신들, 노인들, 부모님들, 모든 사람들을 존경합니다. 정말 존경합니다. 앞서서 이 험한 세상 하나하나 어쨌든 견뎌가며 해내신 거거든요. 자존심을 버려가면서 살아내신 거거든요. 정말 존경하면서 저도 나이가 들수록 더 돌덩이, 뭐랄까, 뾰족해지지 말고 둥글둥글해지는 좋은 사람 되기를 저도 기도합니다. 여러분 모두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힘차게 보겠습니다. 1. 나 책 읽고 사람을 돕는 지혜롭고 거룩한 월 3천 부자 됐다. 교회 옆에 아름다운 집 얻었다. 3. 아들 딸 오른쪽부터 하나님께 걱정을 만나서 자기 차가 갔다. 4. 우리 회사는 행복하고 일 잘하는 사랑받는 독서 경영 전세계 넘버원 기업 됐다. 5. 나는 자상하고 젠틀하며 리더십과 권위 가진 남편 아빠 됐다. 지금도 이제 집에 들어가면 애들이 찡얼대고 난리칠 텐데 버럭하지 않고 지혜롭게 상황에 맞게 아내를 먼저 사랑하고 아내에게 힘을 주며 경청하는 남편 되겠습니다. 아빠 되겠습니다. 6. 나 3천만원 11조 했다. 7. 600만원 선교후원 했다. 8. 강의 글쓰기 잘하는 강사 작가 됐다. 9. 책을 내서 전세계를 퍼져 나갔다. 10. 전세계 테드나 토크쇼나 영어로 강의 다녔다. 10. 실력과 영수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대주 됐다. 12. 영어 7개국어 마스터에서 소통 전문가로 쓰임 받았다. 13. 10년 안에 도서관과 예배당 강남 건물 얻어서 100% 사람들 도왔다. 14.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10,000명 찍었다. 16. 우리 아들 딸 창의력 공감력 기르도록 온 몸으로 운동 하게 해주고 독서와 운동으로 스마트폰, 게임기, 전자기기에 끌려다니지 않는 AI를 주도한 아이들이 됐다. 챗GPT도 이기는 아이들이 됐다. 17. 영어 예배 200명 부흥했다. 18. 주식, 채권, 부동산, 경제, 용어, 마스터에서 금융 전문가, 재테크 전문가 됐다. 19. 축구 선교 시작했다. 20. 성경 3번 통독했다. 21. 모든 긍정하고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도가 됐습니다. 예, 이 Miracle Morning The First 분들 등등, 특히 무작정님, 크레오에라님 매일매일 찾아주시는 이런 분들은 너무 소중하고요. 얼마 전에 더블와이 파파님 다녀가신 걸 몰랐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오시는 분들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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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진국 최고십니다. 천지형제님 과 제드림도 늘 응원합니다. 우리 러브나이나님도 너무 감사하고 대굴짱님도 너무 감사합니다. 화이팅! 오늘도 공기 좋은 멋진 하루 보내세요. 내일 또 만나요.